하느님의 코드, 하느님의 기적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는가? 성경에 보면 하느님의 기적에 대해서 여러 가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구약부터 신약까지 하느님의 기적. 그렇다면 그 기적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인간을 깜짝 놀라게 하는 것, 인간에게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가능하기 때문에 그것을 보여주면서 하느님의 위엄을 알리는 것, 그것이 기적입니까? 하느님의 기적이라는 것은 메시지를 담고 있죠. 단순히 인간은 무기력하기 때문에, 무력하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엄청난 기적을 보여주시고 그 기적 때문에 인간은 감동하고 또는 두려워해서 하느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 그것이 아닙니다. 하느님의 기적 중에서 가장 큰 기적은 무엇일까요? 하느님께서 인간이 되신 겁니다. 그리고 그 인간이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거죠. 그리고 부활하신 겁니다. 왜냐하면 하느님은 죽으실 수 없는 분이시죠. 하느님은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런 하느님이 죽으시기 위해서는 인간이 되셔야 합니다. 하느님은 죽으실 수 없기 때문에 인간이 되셔서 나약함을 지니고 죽음을 향해서 걸어가셨죠. 십자가를 지고 골고타 언덕 위에서 예수님께서는 나의 하느님, 나의 하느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면서 목숨을 하느님 앞에 내놓으시죠. 그리고 무력하게 돌아가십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뭐라고 하셨어요? 아버지, 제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하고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을 모르셨을까요? 그렇지 않죠. 너무나 고통스럽고 또 하느님의 말씀이 이루어져야 됐기 때문에 원래는 버림받아야 되는 존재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은 인간인 척 하신 게 아니에요. 인간은 죄 때문에 죽어야만 했습니다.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하고 하느님을 거역함으로 인해서 점점 멀어져서 결국에는 죽어야만 되는 존재. 이 죽음이라는 것은 결핍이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당하는 모든 고통들도 죽음과 함께 세상에 온 것입니다. 하느님과 함께 할 때는 죽지 않았기 때문에 더 이상 아프지도 않고 불행하지도 않고 고통스럽지도 않은 거죠. 고통이나 불행이나 아픔 이런 것들은 충만이 아니라 결핍 때문입니다. 즉 결핍으로 인해서 인간은 괴로워하다가 결국에는 죽어야만 되는 존재.
바로 이것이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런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대신 짐을 짊어지십니다. 인간이 되셔서 인간이 걸어가야 될 길, 그 길을 가셨다는 거죠. 그분께서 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가지 않아도 됩니다. 구원을 받았다는 거죠. 이것이 가장 큰 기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기적들을 어떻게 봐야 돼요? 하느님께서 인간을 살리시기 위해서 일으키신 기적들이다. 그냥 단순하게 놀람이 아니라 그 안에 의미가 있다는 거죠. 아브라함이 그 많은 나이에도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느님의 뜻대로 살아갔죠. 기다렸죠. 그리고 떠났죠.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그렇게 할 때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간으로서는 불가능한 일들이 일어나죠. 그 늙은 나이에도 이삭이라는 아들을 얻습니다. 나이가 많은 노부부, 그런데 하느님께서 아이를 주시고 하늘의 별처럼 번성하게 해주시겠다고 했지만 그들은 인간적으로 그것을 믿기가 쉽지 않았죠. 그러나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 많은 나이에도 아들을 낳고 번성하게 된다는 겁니다. 인간에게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가능하다는 거죠. 또 다윗이라는 소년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도와주시죠. 골리앗이라는 백전노장, 엄청난 거구의 거인이 상대 진영에 있는데 이스라엘의 어떤 병사나 장군들도 당해내지 못했어요. 근데 갑자기 양치는 소년 하나가 나와서 무릿매로, 보통 돌팔매질이라고 하는데 무릿매로 다윗이 골리앗을 이겨버리죠. 왜 그랬습니까? 다윗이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장수라서 하느님께서 그의 손에 골리앗을 붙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또한 뭐예요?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살리신다. 신약에 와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들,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시고 앉은뱅이를 일어나게 하시고 중풍병자를 일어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죽은 사람마저 살리시죠. 이것도 뭐예요? 이것도 하느님께서 인간을 살리신다. 그러니 그 기적은 당사자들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메시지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하느님께서는 함께 하시며 우리를 살리신다. 살린다는 건 뭐라고 했죠? 아까 죽음이라는 것이 고통과 함께 세상에 와서 인간을 괴롭히는 것이라면 살린다는 것은 그 고통을 없애주고 인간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는 것입니다. 평화를 누리고 행복을 누린다는 거죠. 그래서 하느님은 인간을 살리시는 분. 인간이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먹어야 되죠.
먹는 거를 멈추는 순간 인간은 더 이상 살아갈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살린다는 것은 먹이시는 것과 그 의미를 함께합니다. 하느님은 인간을 살리시기 위해서 인간을 먹이시는 분. 그런데 그분은 우리를 육적인 양식뿐만 아니라 영적인 양식으로 우리를 먹여 살리십니다. 인간은 빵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말씀으로 살기 때문이죠. 겉으로는 멀쩡한데 속은 병들어서 마음이 무너지고 정신도 무너지고 있다면 그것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죠. 불안합니다. 공포에 시달립니다. 화가 나서 어쩔 줄 모릅니다. 그러면서 하루하루 버티고 있지만 이건 너무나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하느님께서는 함께 하시면서 그를 먹이신다. 육적으로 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치유하신다. 마음도 치유하신다. 영혼도 치유하신다. 그런데 여긴 조건이 하나 있죠. 무엇입니까? 그분께 가야 한다는 거죠. 이것이 뭐예요? 이게 회개입니다. 회개라는 것은 하느님으로부터 멀리 있다가 하느님께 가는 거죠. 구체적으로 말하면 뭐예요? 하느님은 나를 살리시는 분, 하느님은 나를 먹이시는 분. 지금 내가 죽겠으니까, 지금 내가 힘이 없으니까, 지금 불안이, 공포가 나를 괴롭히니까 하느님께 가야겠다. 그래야만 살 것이니 하면서 하느님께 가는 겁니다. 하느님께 간다는 것은 뭘 의미하는 거예요? 하느님을 신뢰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느님께 갔을 때 하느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나를 안아주시고 받아주시죠. 돌아온 탕자의 비유를 보면 탕자가 모든 유산을 받아서 아버지를 떠납니다. 멀리 떠났다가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죽을 때가 되니까 이제는 아버지가 생각이 나죠. 아들로선 돌아갈 수 없습니다. 이미 유산을 받아서 그는 아버지로서가 아니라 자비로운 한 인간으로서 아버지를 바라봅니다. 아버지는 종들에게도 잘해주시니까 내가 아들 자격은 없지만 종으로라도 써달라고 하면 아버지께서 나를 굶기지는 않으시겠지 하면서 염치불구하고 아버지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멀리서부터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매일매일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죠. 아들이 돌아오는 것을 보고 달려가 어떻게 합니까? 하이킥? 2단 옆차기? 아들을 끌어안습니다. 그리고 말하죠. 죽었던 내 아들이 살아 돌아왔구나. 엄청난 이야기예요. 아버지를 떠난 아들은 결국은 죽음을 향해서 갔다는 거죠. 돈이 있어가지고 흥청망청 살아야 되지만 결국에는 모든 재산을 탕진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죽을 처지에 놓일 수밖에 없었다. 이거를 아버지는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다린 거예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하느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에요.
우리가 죄가 많아도 돌아오기만을 기다리십니다. 돌아오면 그분께서는 우리를 살리시고 먹이시기 때문에 아들이 굶고 있었고 고생하고 있었고 그래서 아버지께 왔을 때 그를 안아주고 그에게 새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워줍니다. 그리고 종들에게 뭐라고 하죠? 잔치를 벌이라고 하죠. 왜? 아들을 먹여야 되기 때문에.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이요 하느님의 마음이라는 거죠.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아들은 잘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한 가지만 빼고. 그게 뭐예요? 돌아왔잖아요. 그래서 신앙은 무엇이다? 하느님께 돌아가는 거다. 하느님께 가는 거다. 나를 살리시고 먹이시는 분이니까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기고 지금을 살아가는 거죠. 하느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많은 기적을 행하셨지만 그 중에도 가장 특징적인 기적이 바로 5,000명을 먹이신 기적입니다. 왜 5,000명을 먹이셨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있고 이때쯤 되니까 한번 보여줘야 되겠다. 너네들 잘 봐라. 내가 빵을 만들어 볼게 하고 기적을 행하신 겁니까? 생각해 보니까 좀 괘씸해. 누가? 사탄이. 광야에서 유혹을 받으실 때 40주야 40일을 밤낮으로 단식하셨을 때 사탄이 찾아오죠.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당신이 하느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을 빵으로 만들어 보시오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죠? 사람이 빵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라고 하셨죠. 근데 이게 예수님 마음에 계속 걸려 있었던 거야. 괘씸하게 나를 시험해. 사탄은 늘 예수님 곁에 있었죠. 너무 자세히 들으신다. 농담이에요, 농담. 예수님 곁에 사탄은 늘 있었어요. 세 번만 유혹하고 떠난 게 아니라 다음 기회를 노리고 떠나갔다라고 했죠. 그리고 언제 찾아왔어요? 성경에 안 나옵니다. 세 번의 유혹만 나와요. 그렇다면 사탄은 꾸준히 예수님 곁에 와서 유혹을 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 존재를 알아차리십니다. 째려보시고 나서 사탄 똑바로 봐. 돌을 빵으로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어떤 기적을 행하는지 하면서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엄청나게 불려서 5,000명을 먹이십니다. 5,000명뿐만이 아니었죠. 남자만 5,000명이었다. 오늘 이 거룩한 미사에 참여하신 여러분들 중에 남자는 몇 명입니까? 저까지 4명이에요. 남자가 5,000명이라면 여자는 몇 명이었을까요? 더 많았겠죠. 아이들은 몇 명이었을까요? 아이들이 더 많았겠죠. 그러니 엄청난 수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사탄을 보시면서 봤냐? 남자만 5,000명이면 나머지를 헤아려봐. 근데 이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먹고 남은 빵을 모았더니 12광주리에 가득 찼다. 그러니 예수님께서는 의기양양하시면서 사탄을 보고 봤지? 까불지 마. 이겁니까? 아닙니다. 이 기적을 행하신 이유는 뭐예요? 가엾은 마음이 드셨기 때문입니다. 5,000명을 먹이신 기적의 핵심은 이거예요. 빵 5개, 물고기 2마리, 오병이어의 기적의 핵심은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거죠. 혹자들은 말합니다. 이 기적은 나눔의 기적이다 라고 말해요. 사람들이 먹을 것을 꼬불 쳐놓고 있었다. 그런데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이 보이는 건 없었다. 제자들이 갖고 있거나 또는 다른 복음서를 보면 뭐라고 합니까? 한 어린아이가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었다. 제자들이 말하죠. 이것뿐이 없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감사기도 올리신 다음에 그들에게 그것을 나눠주어라 그랬더니 사람들이 감동받아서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넘겨받으니까 뭐가 찔려요? 마음이 찔리지. 그래서 어떻게 했다? 꽁쳐놨던, 꼬불쳐놨던 그런 빵과 음식을 꺼내고 나누었다 라고 해석하기도 하죠. 성경 어디 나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는지 알아야 돼요. 이야기를 우리에게 어떻게 전하고 있는가, 각기 다르게 전하고 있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5,000명을 먹이신 기적에 대해서는 복음마다 다르게 말하고 있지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 기적은 일어났습니다. 복음사가들은 저마다 다른 관점으로 이 이야기를 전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중요한 건 하느님께로부터 기적이 오는데 그 기적은 어떤 기적이다? 인간을 살리시고 인간을 먹이시는 기적이다. 왜? 가엾은 마음이 드셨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인간이 너무나 가엾은데 점점 죽음으로 가고 있는데 고통당하고 있는데 인간은 힘이 없잖아요. 그래서 하느님이 인간이 되시고 구원하신 겁니다. 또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고쳐주신 것도 가엾은 마음이 드셔서, 지금도 마찬가지죠. 사람들이 단순히 배가 고파서 굶주림에 한 끼 굶었다고 시달리고 있어가지고 가엾은 것이 아니라 그들이 목자 없는 양처럼 가엾었기 때문에, 이것이 누구의 마음이에요? 예수님의 마음이고 하느님의 마음인 거죠. 중요합니다. 기적은 하느님께서 오는데 내가 잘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를 가엾은 마음으로 바라보시기 때문에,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런데 뭘 요구하신다고 했죠? 믿음을 요구하신다고 했습니다. 이 믿음이 뭐예요? 하느님의 기적은 언제 일어나죠?
믿었을 때 그 믿음이 뭐라고 했죠? 하느님께 향할 때, 하느님께 돌아왔을 때 기적이 일어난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예수님께 가서 믿음을 보였잖아요. 근데 이 믿음의 공통점이 뭐죠? 예수님을 만났다는 겁니다. 그리고 고백했다는 거죠. 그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기적은 하느님이 계신다고 할지라도 인간이 응답해야 된다. 그 응답은 뭐다? 하느님을 만나서 그분께 맡기는 거죠. 맡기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시키는 대로 해야죠. 맡긴다고 하면서 하느님 당신대로 하겠습니다 하면서 아무것도 안 해. 이건 맡기는 게 아닙니다. 맡기는 거는 알아서 하십시오. 나는 가만히 있을 테니까, 이게 아니라 저도 당신 뜻대로 하겠습니다. 이게 맡긴다는 거죠. 하느님 만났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신뢰하고 맡기는 거죠. 맡긴다는 건 그분의 말씀을 따른다는 겁니다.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어라. 아니, 저에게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이 없는데 무슨 말씀이세요? 제자들에게 있어서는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말도 안 되는 거죠. 누구를 못 보는 거예요? 제자들이 틀렸습니까? 빵 몇 개예요? 5개잖아요. 물고기 2마리잖아요. 틀리지 않았어요. 이걸 가지고 남자만 5,000명이 있는데 먹일 수 있어요? 우리는 이걸로 배불리 먹을까요? 여기 있는 분들은? 아마 저하고 우리 형제님들만 먹어도 모자랄걸요. 당연한 겁니다. 누구를 보지 못했죠? 예수님, 하느님을 보지 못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들을 돌려보낼 필요가 없다. 제자들은 현실적인 대안을 제시합니다. 더 늦기 전에 마을로 돌려보내시죠. 그래서 그들이 스스로 먹을 것을 사게 하십시오. 지금 중요한 거는 한 끼 먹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처지를 보시고 측은한 마음을 가지셨다. 그리고 인간을 먹이려고 하신다. 살리려고 하신다는 거죠. 그럴 필요 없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나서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어라 라고 하신 다음에 어떻게 해요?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받으시죠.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 감사의 기도를 올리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시켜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제자들은 시킨 대로 하는 거죠. 아, 이게 말이 돼? 어떻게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저 사람들을 하고 먹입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배불리 먹었어요. 그리고 남은 것이 12광주리에 가득 찼다는 거죠. 비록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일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난다. 아브라함이 비록 나이가 많은 노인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자손이 번성한다는 거죠. 다윗이 비록 힘없는 어린아이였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골리앗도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비록 나병이 걸렸지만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면 깨끗하게 되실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나눔의 기적이라고 하기보다는 하느님께서 함께 하셨고 인간을 사랑하셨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고 인간을 먹이시고 인간을 살리신다. 그것이 우리들의 신앙이 아니겠습니까? 나눔이라는 것은 그냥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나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니 어떻게 해야 되겠다. 나도 나눠야 되겠다. 비록 작은 것일지라도 그것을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기적을 행하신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속한 곳에서 비록 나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다, 능력도 없다, 보잘것없다 라고 여길지라도 누구를 믿고? 하느님을 믿고 최선을 다하세요. 여러분들 가정 안에서, 직장 안에서, 본당 안에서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하면 누가 함께 하십니까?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기적은 일어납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인간은 죽어야만 되는 존재이기 때문에 많이 힘들죠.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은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시죠. 우리를 먹이시는 분이십니다. 비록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지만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어라 하십니다. 제자들은 말도 안 된다고 여겼겠죠. 그러나 그분의 말씀이기 때문에 순명합니다. 그리고 기적을 체험합니다. 이 기적의 핵심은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면 기적은 일어난다. 그분은 함께하기를 바라신다. 비록 말도 안 된다고 여겨질지라도 하느님의 말씀이니까 그 말씀을 따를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죠. 그것이 신앙 체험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보잘것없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큰 일을 하십니다. 다만 그분을 믿고 맡기십시오. 듣는 마음으로 미사 말씀 기도 안에 머물면서 하나님을 체험하고 최선을 다해서 모든 것을 맡기면서 지금을 살아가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